제가 말씀을 이제 묵상하면서 성령을 근심하게 하는 게 뭔가, 어, 어떻게 하는 게 하나님을 근심하게 하는 것일까 생각을 해보니까 우리가 자식이 어떻게 될 때 근심합니까? 부모의 마음에 근심이 있는 거하고 똑같아요. 자식이 이렇게 좀 자라다가 조금 밑으로 나가면 마음에 근심이 있고, 제가 좀 공부만 하는 것 같다가 또 이상한 친구 만나면 근심이 되고, 어, 조금 아프면 근심이 되고, 근심이 되잖아요. 그렇죠? 아, 부모가 자식을 근심하는 거하고 꼭 같구나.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충만하고 이럴 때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말 사랑하시고 너무 좋아하시다가 우리가 조금 잘못하고 떨어지면 성령의 마음에 근심이 되는구나. 그런 깨달음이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과 잠깐 간단하게 묵상하려고 합니다. 에베소 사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모든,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아멘. 아멘. 성령을 근심하게 하는 일이 뭘까? 여러분, 성령을 근심하게 하는 일이 넘어가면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우리 안에 성령이 소멸되기 시작합니다. 아, 소멸이라는 게 성령에 나오는 소멸이라는 게 완전히 다 없어지는 게 아니고 희미해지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하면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 게 느껴지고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게 느껴지고 막 그러면은 정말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막 기운이 폴폴 납니다. 할렐루야. 얼굴에서 빛이 나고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선교사님들이 터키 소식도 들었지만은 핍박을 받고 협박이 들어오고 막 그러는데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 매일매일 예배를 드릴 때마다 혹시라도 지금 공안이 들이닥치지 않을까 그런 마음으로 예배 드리지 않겠습니까? 그런데도 그 사람들은 다 성령으로 충만해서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예배 드린단 말이에요. 성령이 충만하니까 세상에서 아무리 세상이 우리를 무섭게 하고 세상이 우리를 그래도 절대 이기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건 힘의 싸움인 것입니다. 영의 힘의 싸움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이 절대로 소멸되면 안 됩니다. 예배 가운데 말씀 듣고 기도 가운데 힘을 얻고 찬양 가운데 우리의 마음의 기쁨을 찾아야 되는데 위로를 받아야 되는데, 그렇죠. 성령이 소멸되면 안 됩니다. 그런데 성령이 소멸되기 전 단계가 뭐냐 하면 성령을 근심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놓고 근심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됐을 때 하나님이 근심하게 될까? 딱 두 가지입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마라. 그 안에서 너희가 영원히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의 인치심을 받느니라. 우리를 하나님 자녀로 삼으신 하나님을 근심하게 하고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 이게 처음 성령을 근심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멀어지면 근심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가까이 있던 사람이 점점 어느 날부터 나한테 말도 잘 하지 않고 내가 무슨 말하면 픽픽거리고 가고 그러면 뭐예요? 사랑이 식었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근심이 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과 가까울 때는 하나님이 오늘 나 이 자리에 있는 것 같고 오늘 나와 함께하는 것 같고 기도할 때마다 응답하시는 것 같으니까 내 마음의 기운이 막 솟다가 세상적인 것에 우리가 빠지고 그러다 보면은 우리 마음에 성령의 영향력이 사라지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 우리가 낙담하게 됩니다. 아, 불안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는 것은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멀어지느냐? 신앙생활 잘하고 있는데 하나님과 멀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은 우선 죄가 있으면 하나님과 멀어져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슨 죄를 지었거나 무슨 하나님 앞에 나쁜 짓을 하거나 내가 이렇게 되면은 하나님과 우리가 가까워질 수가 없습니다. 빨리 회개해야 돼요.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죠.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의 말씀 붙들고 다 우리가 다시 하나님께 매달려요. 그래서 회개하고 깨끗함을 받고 우리를 용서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에 힘입어서 다시 죄를 사함받고 기운을 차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뭐 죄를 금방 졌는데 또 금방 회개하고 또 뻔뻔하게 나타나서 막 이러면 꼴보기 싫죠. 그죠? 예, 그렇습니다. 사실 그런데 물론 우리가 참회하고 하나님 앞에 정말 아, 우리의 잘못을 정말 하나님 앞에 그래야 되지만은 정말 주님 앞에 깊이 기도하고 내 죄가 다 씻음받았음을 내가 확신하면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 그분이 나를, 사람들 앞에는 내가 미안하고 사람들 앞에는 내가 할 말이 없지만 우리 주님은 나를 용서하셨다. 할렐루야. 그러면 속에서부터 다 기쁨이 솟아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사람들 앞에 겸손하게 내가 그런 잘못을 했으니까 정말 더 조심스럽게 하지만은 그러나 내 안에는 강력한 힘이 있어서 하나님 나를 버리지 않으신다. 하나님은 나를 다시 이렇게 세우신다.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승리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뭐 예수 믿으면서 죄 안 짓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아, 저도 뭐 목회를 하고 하면서도 숱하게 아, 이렇게 실수하고 뭐 우리 애랑 막 싸우다가 그냥 화가 나서 그냥 확 주먹으로 쳤는데 문이 뻥 뚫어졌어요. 어떻게? 그리고 그냥 대충 붙여놨는데 아 글쎄 한 일 년쯤 지나갖고 우리가 이사하려고 그러는데 집사람들이 와서 그 문 고쳐준다고. 아 이거 왜 문이 부서졌지? 누가 쳤나? 계속 그러는 거야. 아이고 내가 아유 그냥 그냥 찔끔해가지고 아 이게 뭐 뭘 나르다가 깨진 모양이에요. 이렇게. <laughs> 아, 아, 뭐 그냥 거기 애랑 막 싸우고 그러면 정말 화가 납니다. 여러분 막 어, 그래. 그 그렇게 어떻게 하겠어요? 그리고 제가 그날 우리 애랑 싸운 날 기도원에 들어갔어요. 기도원에 가고 금식하고는 하, 우리 애한테 사과 편지 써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아주 긴 문장으로 영어로 영작을 사전을 찾아가면서 사과의 편지를 썼습니다. 아빠가 너 화내서 미안하다. 아, 네가 이렇게 이렇게 잘못한 것도 정말 있지만은 아빠가 너무 아, 목사로서 화를 내고 나니까 이제 설교도 못하겠고 아무것도 못하겠네. 미안하다. 그러고 이제 했더니 우리 딸이 또 마음이 좋아갖고 또 아빠 금방 괜찮아 하고 또 이렇게 연락이 왔더라고. 그래서 또 내려가서 같이 해해하고 지금까지 살고 있죠. 빨리 회개해야 됩니다. 빨리. 빨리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잘못한 건 잘못했다 그러고 미안한 건 미안하다 그러고 사죄할 건 사죄하고 정말 또 갚아야 할 건 다 갚고 그렇게 하면서 우리가 영적인 강건함을 되찾아야 돼요. 되찾아야 됩니다. 하나님 성령을 근심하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영적인 나태함. 그리고 세상의 즐거움에 빠지면 우리가 성령과 멀어져요. 요즘 우리가 휴가철이잖아요. 어디 휴가 가가지고 막 이렇게 세상적인 거 놀다 보면 갑자기 교회가 간과해집니다. 아우 또 주일이네. 교회 가야 되네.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마음이 사라진다 그 말이죠. 아, 그렇다고 휴가 가지 말라는 말은 아니고 가되 가서도 늘 주님 앞에 기도하고 주님 앞에 그렇게 편안하게 쉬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끈을 놓지 말아야 됩니다. 영적으로 나태해지는 거. 예배 잘 참석하지 않고 또 내가 그냥 이거 계속 쉬고 있으면 어떻게 되느냐. 쉬고 있으면 점점 우리는 나태해져요. 여러분 운동을 하는 분들은 잘 아시잖아요. 운동을 하고 근육을 조금 키우려면 얼마나 힘이 듭니까? 정말 힘이 들어요. 그런데 이 근육이 빠지는 거는 금방 빠집니다. 한 보름만 운동하지 않으면 근육이 다 빠져버려요. 살 빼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살을 한번 빼려면 그게 얼마나 힘듭니까? 정말 막 약도 먹고 막 그냥 그, 그냥 음식도 막 가리고 막 그렇게 하지만 살이 찌려면 그냥 순식간에 몇 개 먹으면 그냥 확 몇 킬로 늘어버린단 말이에요. 이게 쌓기는 어려워도 무너지는 건 잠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늘 주님 안에서, 우리가 옛날에 부흥회 할 때 그런 얘기 많이 했잖아요. 예수 믿는 거는 뭐와 같다? 자전거를 타는 것과 같다. 자전거를 타면 계속 자전거를 굴리고 가야 돼요. 가만 서 있으면 어떻습니까? 뭐 가만 가다가 서 있으면, 서 있으면 넘어진다 말이에요. 자전거. 서 있으면 넘어져. 그러니까 계속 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 믿는 삶이 아, 힘들다 생각하지 말고 주님 만나는 게 기쁨이고, 그렇게 저는 아무리 피곤해도 새벽에 나와서 주님 만나는 게 저의 기쁨입니다. 어떤 때는 정말 힘들죠. 힘들지만 젊었을 때는 아, 이 새벽 기도만 없으면 좀 목회를 할 만하겠는데 이렇게 생각도 한 적이 있었지만은 아, 나이가 드니까 새벽에 주님 만나지 않으면 정말 제 마음이 아, 무겁습니다. 예, 주, 새벽에 다 주님 앞에 털어놓고 새벽에 주님 앞에 고백하고 나면 밤에 잠도 잘 오고 하루 종일 그 믿음 갖고 살아갈 수가 있잖아요. 그 믿음을 우리에게 공급해주는 샘물이 새벽 기도예요. 할렐루야. 새벽 기도에 나오시는 분들은 다 아시죠? 그래서 이게 얼마나 영적인 긴장감을 유지하고 영적인 그런 그 건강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한가. 여러분 절대 나태해지면 안 됩니다. 한번 나태해지면 다시 돌아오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게 성령을 근심하게 하는 거예요. 세 번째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것입니다. 무슨 일이 터지는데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세상적인 방법으로 해결해 보려고 그러는 거죠. 그런 게 너무 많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내가 잘 믿다가도 어떤 일이 탁 터지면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하지 않고 그냥 막 합니다. 저도 마찬가지. 저도요. 저도 이게 허리가 굉장히 아팠거든요. 처음에 목회 딱 시작할 때, 지금으로부터 칠 년 전에 허리가 너무 아팠는데 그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고쳐주셨어요. 할렐루야. 아, 그래서 또 허리가 괜찮았습니다. 근데 그 다음에 다시 또 허리가 아픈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허리가 아프니까 그 다음에는 한의원을 어디를 가볼까, 어디 가서 시술을 받아볼까, 약을 먹어볼까, 계속 운동을 해볼까, 계속 그러는 거예요. 이상하게 기도를 또 해볼까 하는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여러분. 아, 그러다가 오늘 아침에 제가, 아, 이거 내가 기도를 안 하고 있지. 하나님 허리를 고쳐주셔야지. 지난번에 고쳐주셨는데 오늘도 강건하게 해주세요. 할렐루야. 그래도 오늘 하루 종일 이렇게 강건하게 이렇게 서서 지금 여러분들 설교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침만 하더라도 이러고 이러고 다녔어요. 아, 이게 제가 보니까 우리의 습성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습성이 잘 되지 않아요. 무슨 일이든 터지면 우리는 얼른 세상적인 방법, 의사를 찾아간다든가 무슨 사람을 찾아간다든가 무슨 다른 방법을 찾아가지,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게 우리들의 본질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하나님 좋아하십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여러분 기도하면 다 해결해 주세요. 요즘 우리가 출애굽기를 새벽마다 묵상하고 있는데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 마라의 쓴물을 달게 하신 하나님, 마라의 쓴물에서 엘림 열두 개의 샘물이 있고 칠십 그루의 종려나무가 있는 그곳으로 인도하신 하나님, 그리고 또 광야에서 만나를 내려주신 하나님, 반석에서 물을 내주신 하나님, 고기가 먹고 싶다 그러니까 메추라기를 보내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계속 기억하라, 대대로 기억하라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 안에서 믿음으로 다 내려놓고 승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불안이 몰려와요. 두려움이 몰려와요. 밤에 잠이 오지 않습니다. 아, 이거 어떡하지? 잠이 오질 않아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우리한테 부끄러움도 오고 자책감도 오고 우리 가운데 모든 우울증도 오고 우리 가운데 오는 모든 심적인 영적인 그런 아, 잘못된 것들이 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나와서 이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할 때까지 하나님 앞에 다 엎드려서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영으로 나에게 내가 네 기도를 들었노라, 내가 기도를 응답하겠다 확신을 딱 얻으면 그때부터 우리는 불안이 사라지고 두려움이 사라지고 부끄러움 사라지고 자책감 사라지고 다 사라지고 할렐루야! 그리고 나가서 승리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걸 꼭 여러분 경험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야 돼요. 그게 하나님과 가까워져요. 저도 예수 믿고 나서 정말 어려운 일을 많이 당했습니다. 젊었을 때 정말 세상에서는 제가 평생 겪어보지 못했던 그런 어려움과 문제점들과 목회를 하는 가운데 정말 셀 수도 없는 수많은 그런 어려움들이 있었지만은 그때그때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간절히 기도하고 주님 앞을 붙들었을 때 주님께서 다 해결해 주셨어요. 수천 수만 번 한 번도 빠짐없이 주님은 다 해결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하, 지나온 세월, 모든 세월, 이따 우리 부를 찬송 부를 건데 지나온 모든 세월 돌아보아도 정말 예수님께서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고쳐주신 것을 다 생각하면은 정말 말로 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하나님이 멀리 계신 것이 아닙니다. 다 여러분 앞에 있고 여러분을 지금도 붙들고 계세요. 왜 하나님이 잘 느껴지지 않느냐? 내 영이 어둡기 때문에 그래요. 내 영이 어두워서 앞이 잘 안 보이는 거예요. 바로 옆에 아버지가 서 있는데 아버지가 있는지 모르고 그냥 엉엉 울고 있는 거예요. 영의 눈이 열려서 아버지 손을 붙잡으면 아버지가 함께 있는데 뭐 걱정입니까? 부모가 함께 있는데 뭐 걱정이에요? 우리 금요일에 성령 대망기도회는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어떤 영적인 상황이 있든지 우리 하나님을 다시 붙들고 새롭게 주님 만나서 힘을 얻기 위하여 준비한 자리입니다. 꼭 그렇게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 성령을 근심하게 하는 일은 뭐냐면 오늘 말씀에 나온 것처럼 공동체를 파괴하는 거예요. 공동체를 파괴하는 게 뭐냐면 사랑과 멀어지는 것입니다. 첫째는 하나님과 멀어지는 거가 하나님 근심하게 하는 거고, 두 번째는 사람과 멀어지는 거예요. 공동체 안에서 사람들과 멀어지면은 점점 교회 나가기 싫어지고 교회를 파괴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관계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우리 축도할 때 고린도 후서 십삼 장 십삼 절을 가지고 축도를 하거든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교통하심이. 성령님이 하나님과 나와 교통할 뿐만 아니라 영과 영으로 성도와 성도 사이에 교통하여 그게 너희 머리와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 이게 축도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를 마치고 세상에 나가면서 가장 간구해야 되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성령으로 내가 교통하고, 주님과 내가 교통하고 우리 성도들과 내가 교통하고, 그 항상 교통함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게 끊어지고 나면 우리가 얼마나 신앙생활이 힘들고 메말라지고 어려워지는지 몰라요. 성령의 근심이 우리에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보면은 아까 말씀에 그렇게 나왔어요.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함과 같이 하라. 삼십이 절에 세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첫째는 서로 친절히 하라. 친절히 하라. 서로 간에 친절히 하라. 마음을 따뜻하게 하고 서로 간에 그 사람을 부드럽게 안아주라. 정제된 언어와 세심한 배려. 너무 말이 어려운가요? 정제된 언어라는 거는 말 함부로 하지 말라는 거죠. 그 사람을 친절하게 대하는 거는 말을 될 수 있으면 예쁘게 좋게 이렇게 해야 됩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 지난번 야고보서 우리 할 때 그런 말씀도 나눴습니다만은 가장 상처받는 게 뭐예요? 말로 상처받는 거잖아요. 사람들이 말 한마디 때문에 마음에 상처 있고, 그러면 갑자기 교회도 나가기 싫고 기분 나빠지고, 그렇죠. 나를 무시하는 거 같고. 그래서 말을 잘 정제되게 좋은 말로 하고 세심한 배려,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주는 그런 배려심이 있어야 된다. 서로가. 그래야 우리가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아니하고 공동체가 건강해진다라고 주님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서로를 불쌍히 여기라는 거예요. 우리 옆에 한번 인사합시다. 참 안 됐습니다. <laughs> 우리는 다 불쌍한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뭐 겉으로는 다 아닌 것처럼 하고 뭐 다 잘난 척하고 이렇게 살지만은 다 가면 내면에 고민이 있고 어려움이 있어요. 실수하고 넘어지는 게 우리들이잖아요. 근데 우리 교회 공동체에서는 넘어지고 실수하는 것을 나쁘다고 정죄하는 것이 아니고 불쌍히 보는 거예요. 서로를 긍휼히 여겨라. 우리는 다 망가져, 내적으로 망가져 있는데 겉으로는 안 그런 것처럼 하고 사람들 앞에 나타나잖아. 그 내적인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으면은 그걸 만져주고 불쌍히 여기고, 외적인 상황에서 실수하고 넘어지는 것을 정죄하지 않고 그것을 불쌍히 여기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옛날에 그런 설교를 많이 했습니다만은 골대에 가가지고 바로 문 앞에서 볼을 땅 찼는데 볼이 들어가야 되는데 확 바깥으로 넘어가 버리는 경우 많잖아요. 소위 말하는 똥볼을 찾는 경우. 야구를 하는데 야구의 구 회 말인데 저것만 잡으면 끝났는데 플라이볼 딱 넣는데 딱 잡으면 아웃 그리고 우리 이기는 건데 잡으려고 그러는데 탁 빛이 비쳐갖고 놓쳤어. 그래갖고 졌어. 그러면 그 선수에 대해서 그냥 와 막 사람들이 이렇게 하겠지만, 여러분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그 선수가 그거를 잡고 싶지 않았습니까? 잡고 싶지 않아서 잡, 못 잡은 게 아니에요. 우리 인생이 다 그렇단 말이에요. 우리가 그러고 싶어서 그랬냐 그 말이에요. 그러고 싶지 않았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야 다. 그래서 우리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아, 어쩌다 보니까 저렇게 됐구나. 저 사람이 저렇게 저런 성격을 가진 것도 어쩌다 보니까 저렇게 됐구나. 그 사람이 자기도 자기 성격을 싫어해. 자기도 그러고 싶지 않은데 자기 안에 있는 상처가 있어서 사람 만나면 그렇게 튀어나오는 거예요. 집에 가면 후회가 되지만 자존심 상하고. 자, 그래서 괴로워하는 거예요. 갈등하고 있는 존재들이에요. 아이들도 마찬가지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아이들을 불쌍히 생각해야 돼요. 우리 어렸을 때 얼마나 공부하느라고 또 공부 안 하고 땡땡이 치느라고 많이 고생했습니까? 걔들도 지금 똑같은 시련을 겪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좀 이해를 해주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 불쌍히 여겨라. 말씀은 세 번째로 서로 용서하라. 마치 뭐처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용서하신 것처럼 서로 용서해라. 주님이 나 같은 죄인을 용서하셔서 하나님 자녀 삼으셨는데 그 사람 나한테 좀 잘못한 거 그거 뭐 대단하다고 우리가 마음에 두고 있겠습니까? 용서하는 마음이 있으면 어떻게 돼요? 우리 마음이 옥에서부터 자유함을 얻고 우리의 마음이 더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하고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내가 이거를 원수를 위해서 말하는 줄 아느냐? 주님 말씀하셨어요. 아, 그 용서해 주면 억울하잖아요. 내가 원수를 위해서 이 말하는 게 아니라 너를 위해서 내가 이 말하는 거다. 왜? 네가 그 마음에서 놓임을 받을 때 너 영이 자유로워지고 하나님 앞에 강건해지고 성령을 근심하지 않게 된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용서해야 되는 것입니다. 나 자신을 위해서. 나 자신을 위해서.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혹시 주님, 제가 성령을 근심하게 한 게 있습니까? 하나님 도와주세요. 제가 오늘 다 내려놓고 주님 안에서 정말 기쁨을 되찾고 강건함을 되찾고 주님과의 가까운 관계를 되찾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저녁 이렇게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찬양팀 다시 올라오시고.